영상을 연타로 찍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뭐 오늘 금요일장 이렇게 막 간 모습이 있고요. 상승하려고 상승 초입 부분에 있는 친구들을 골라왔습니다. 분봉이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이쁘게 만들어 놓고 상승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쫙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분봉이 여기까지는 더 시원하게 가도 이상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니텍이고요. 여기까지 보면 여기까지 보고 막 이러잖아요. 네, 17%. 더 ENM이고요. 지금 아직 장이 끝난 상태가 아니라서 움직임이 갑자기 급락을 할 수 막 그런 거는 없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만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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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고 여기까지 한 9% 정도 네, 수익 구간이 있고요. 금호타이어 얘는 아까 고를 때는 별로 안 올라갔었는데 지금 막 올라가 있네요. 약간 당황스럽네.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지? 아까 4% 5%대였는데 이거를 넘어가고 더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타이어주가 뭐 좋은 일이 있나 봐요. 여행을 많이 다니나? 임팩이고요. 뭐 여기까지 보고 15% 정도, 만도는 여기까지 보고 5% 정도, H 아무튼 영어 아이컨트롤스 여기까지 보고 10%, IT센이죠. 간다고 하고 표시를 하고 안 갔죠. 16% 가도 되고요. 비보존 헬스케어 많이 보면 여기까지 볼 수 있어요. 27%. 한일사료고요. 우상향이죠. 남들이 말하는 그런 우상향. 사실 뭐 이런 우상향 이런 거 아무런 의미도 없고, 네. 그냥 뭐 여기 있는 급등선 치면 갑니다. 여기 급등선 쳤어요. 그리고 분봉에서 상승을 한다고 이렇게 봉을 그리고 상승을 한다고 선들을 표시해 놓으면 갑니다. 이렇게 잠깐 쉬어도 이렇게 다시 올라가요. 지금 얘네들은 지금 여기 있는 종목들, 이 종목들은 분봉에서 이제 웬만한 선들을 다 이겨내고 상승을 한다고 이렇게 다 올라와 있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눌려도 다시 또 올리고 올리고 그리고 빵 터트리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 급등은 일봉을 보고 결정을 하는 거고요. 네, 분봉은 분봉 보고 결정하는 거죠. 분봉 이게 만약에 분봉이라고 치면 한 요 자리쯤, 이런 자리쯤, 요런 자리쯤에서 골라서, 예, 좀 며칠 쉬더라도 이런 장대를 기대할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겁니다. 드림텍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보고, 네, 8% 정도. C큐브는 일봉이 이뻐서 고른 적도 있고, 네, C큐브가 아니고 C큐브구나. 얘는 뭐 그냥 여기까지만 봐도 괜찮겠습니다. 거래량이 엄청 터졌어요. 여기 보면 거래량이 이거보다 많이 터졌으니까요. 이거보다 훨씬 많이 터졌는데 이렇게 끌어모은다 하는 그런 느낌이죠. 네. BH고요. 얘는 뭐 이제 돌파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림을 이제 여기서부터 이 구간을 어떻게 그릴지, 만약에 여기 표시하면 넘어가서 쉬더라도 이렇게 다시 올리는 모습을, 이게 1차적인 시나리오겠고요. 2차적으로는 뭐 이렇게 가만히 지지부진하게 있다가 빵 터뜨리는 모습, 아니면 살짝 깼다가 다시 반등하고 다시 올리는 모습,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뭐 안 가도 여기 뭐 여기까지 이렇게 갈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나는 조금 여유가 있게 기다리겠다 8%, 나는 뭐 많이 기다릴 수 있다 15%, 그러거나 말거나 난 저기에 팔 거야 20%, 아, 난 끝까지 다 먹을 거야 27%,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르비텍이고요. 역시 뭐 간다고 이쁘게 표시를 해놓고 16%입니다. 유로고요. 이거는 뭐 뒤도 없이 누가 봐도 좋죠. 계속 상승세를 유지해서 올라가 주기를 바랍니다. 아, 분봉이었습니다. 분봉상 이쁜 종목들 모아가면 수익을 줄만한 종목들입니다. 네, 자리가 너무 이쁘게 해놔서, 자리를 이쁘게 해놔서 뭐 이거는 뭐 둘도 없이 여기까지 막 이렇게 올라가는, 쉬어도 다시 올리는, 만약에 여기를 깨고 밑으로 이렇게 간다 그러면 이제 손절을 해야겠죠. 네, 근데 그렇게까지 자비 없게 하지는 않을 거고요. 분봉도 만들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선들을 만들려면 분봉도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봉도 힘들지만 분봉도 힘들 거예요. 그만큼의 위치를 만들어 놓기가 참 힘들 텐데 이것까지 왔는데 이렇게 빼진 않겠지. 네. 주말들 잘 지내시고요. 다음 영상 또 갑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화타TV였습니다.